정부 차원에서 얼마나 심각하길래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조사를 한 결과가 저 뒤에 나오는 겁니다. 자, 일진 피해 지금 이천구 년까지 나와 있는데 이천십 년까지 이 나와 있는 자료를 본다면 초등학생의 경우는 피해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가장 많아요. 일진 피해 초등학교가 가장 많다. 학교 폭력으로 인한 피해가 가장 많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종합대책을 수립하면서 저 전체 장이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유형으로는 동급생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아이들의 인성교육을 철저히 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이 칠 대 실천 전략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칠 대 실천 전략이니까 첫 번째는 뭐냐? 여기 계신 우리 학교장 그리고 교사분들의 책임을 강화하겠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 어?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물론 이제 이렇게 하려면 학교장의 이제 마인드도 변화돼야 되겠고, 그리고 교사들 너무 바쁘고 너무 행정적인 업무를 경감시켜주지 않고.